의뢰 들어왔어.
무슨 노래? 우리 요원들 현장 나오고 없잖아.
중대사항이야. 의뢰인 김범준, 나이 25살. 오늘 여자친구랑 100일째 되는 날이야. 11월 2일 투투데이 때 시도해봤지만 실패했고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 분위기가 잡혀서 시도해봤지만 실패했어.
그 말은 즉슨
그동안 섹스를 한 번도 못했대. 그리고 디데이인 오늘 1월 25일 여자친구랑 꼭 하고 싶대. 우리는 여자친구가 막차를 타고 갈 수 없게 시간을 끌어야 돼.
막차 시간은?
내 계산이 맞다면 남은 막차 시간은
자기야, 막차 시간 1시간 남았다.
1시간이야.
오늘 너무 재밌었다, 그치?
어, 재밌었다. 근데 우리 만난 지 벌써 100일이나 됐다. 그치?
그러니까 시간 엄청 빠르다.
어, 시간 진짜 빠르다. <laughs>
시선을 끌어서 시간을 벌어보자. 원래 커플 구경이 제일 재밌는 법이잖아. 여자 요원 복귀 언제지?
지금 여자 요원들 다 현장 나가 있어서 복귀하려면 시간 없어.
정 안 되면 나 동네 친구라도 없어? 옆집 할머니, 아랫집 누나 없어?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하고 싶어요.
있어. 뭐? 위피. 동네 친구 위피 어플에서 구할 수 있어. 동네 친구 위피 어플에서 근처에 있는 친구 만날 수 있거든? 여기 위피 라운지에서.
우리 이제 나갈까? 역까지 걸어가면 여유 있게 도착하겠다.
우리 딱 10분만 더 있다 나가도 괜찮지 않을까?
아, 10분? 그래, 그러지 뭐.
아씨, 왜 안 와?
응? 뭐라고?
어, 아무것도 아니야.
취소하자. 행여 어플에 사람을 구한다고 해도 작전을 잘 수행할지도 의문이고, 무엇보다도 처음 본 사람인데 뭘 믿고 작전을 맡겨. 어떤 위험이 따라올지도 모르는데 이번 프로젝트는 취소하자.
재진아! 재진아!
혹시 동네 친구 위피.
아, 저 오늘 취소됐어.
누가 취소래? 이번 작전 그대로 진행한다.
오케이, 화면 잘 들어오고.
자기야, 20분 남았다. 가자.
어. 어, 어.
자, 고백 작전 들어갑니다. 레디, 액션.
너 나 어떻게 생각해?
널 처음 본 순간 정말 꿈만 같았어.
응. 고백하나 봐, 대박.
그러게 대박이다.
여기까지 오면서 나 정말 고민 많이 했어. 내가 너만의 태양이 될게. 너 얼굴만 비춰주는. 너의 눈, 코, 입, 널 만지던 이 손, 길.
다른 거 없어요?
나랑 사귈래? 나랑 만날래? 나랑 잘래? 모텔 갈래? 나랑 모텔 가서 섹스할래?
뭐야? 또라이 아니야? 응. 가자. 나 막차 시간 진짜 이제 놓치면 진짜 큰일 나.
저 다음 작전 뭐예요?
다음 작전이요. 잠시만요.
오, 아니, 내가.
아, 내가.
다음 작전. 잠깐. 다음 작전이
어머, 싸움 났나 봐. 어떡해? 그럴 줄 알았어.
미처 몰랐네. 싸움을 해서 시선을 끈다라. 아주 좋았어. 좋은데 하리온. 아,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가서 말릴까?
아니야. 괜히 휘말리면 피곤해져. 가자.
이제 다른 방법.
어떡해요, 안 통해요. 저 빨리 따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빨리 와요, 빨리.
응. 뭐해? 빨리 와. 가자. 아, 춥다. 어? 나 막차 끊겼다. 어떡해?
어, 어, 진짜? 그럼 어쩔 수 없이.
네, 상황 종료됐습니다.
재밌네.
어? 심야버스 있다. <laughs> 다행이다, 그치?
어, 진짜 다행이다.
심야버스 5시까지 있어. 이번 프로젝트 안 될 것 같다.
하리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작전은 이제 마음.
오리온, 이게 뭐하는...
무슨 일이야?
재진아,
자기야,
응?
우리 오늘 같이 있을까?
언제 얘기하나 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상황 종료됐습니다. 김범준님 지금 모텔로 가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아까 맞은 데는 괜찮으세요?
뭐 일하다 보면 변수가 생기기 마련이죠. 전 오늘 좋았습니다.
멋있네요. <laughs>
뭐 저희도 일 끝났는데 가볍게 술 한잔 하러 갈까요?
뭐 좋아요.
위피 작전 시작.